지금까지 보셨을 때 어떠신가요? 부천에 이런 집이 있다는 걸 혹시 아셨습니까? 멀리 지방까지 내려가실 필요가 없습니다. 교통도 편리한 부천에서 한번 이렇게 살아보시는 게 어떨까 싶습니다. 안녕하세요. 배문철 중개사입니다. 멀리 지방까지 가실 필요가 없습니다. 경기도 부천에서도 이런 최고의 타운하우스를 만나보실 수 있는 기회가 왔는데요. 여기는 총 2개 동으로 되어 있고요. 세대수 40세대를 이루고 있습니다. 타입이 여러 가지가 있으나 전체적으로 넓은 평수를 가지고 있고요. 바로 앞에 숲도 있기 때문에 숲세권 안에 살고 있는 듯한 집이라고 느껴집니다. 오늘 보여드릴 타입은 그 중에서도 C타입을 보여드릴 건데요. 방 3개, 욕실 3개 구조입니다. 사용하시는 평수가 약 30평이 넘는 평수이고 대지 지분도 정말 어마어마합니다. 평소에 좀 많다 싶으면은 10평, 12평인 거를 아실 수가 있는데요. 오늘의 집은 대지 지분만 25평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추후에 오래 사실 분들 눈여겨보시면 좋을 것 같고, 여기는 부천시 심곡본동입니다. 차로 이동하시기에도 좋은 위치이지만 집 앞에 버스 정류장이 있어서 1호선 부천역, 그리고 뒤로는 시흥 대화역, 신천역 이용하시기에도 좋은 위치입니다. 네, 이렇게 외부 소개는 간단하게 해드렸고, 이제 현관 전실부터 만나보시면서 또 설명을 드릴 건데, 전실 만나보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버튼 한번 눌러주시고 같이 한번 만나보겠습니다. 네, 이제 타운하우스 내부를 본격적으로 만나보겠습니다. 가장 먼저 현관 전실 만나볼 텐데요. 전실부터 들어오는 이런 느낌이 굉장히 고급스럽다는 느낌을 받습니다. 한쪽 면에는 신발장을 꽉꽉 채워 넣었는데요. 가운데는 우리 어르신분들, 아이분들 앉아서 편하게 신을 수 있도록 의자 형식도 만들어 드렸고요. 반대편에는 이런 wainscoting부터 벌써 마음에 듭니다. 일괄수등 스위치 설치가 되어 있고, 깊게 들어오시면은 이제 좌측에 중문이 있습니다. 여닫이 중문이 설치가 되어 있고, 반대편으로도 개폐가 가능해서 원활하게 왔다 갔다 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이런 중문 컬러도 진한 녹색인 게 참 고급스러운 느낌이 들고요. 안쪽으로 한번 들어와 보실게요. 네, 바로 한번 거실을 만나보겠습니다. 오늘의 집은 타운하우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넓은 평수답게 거실도 참 넓습니다. 오늘의 집은 거실과 주방에 힘을 빡 줬다라는 느낌을 받으실 수가 있겠고, 거실 폭이 4m가 넘습니다. 그리고 바로 눈에 보이시는 거실 창호가 양쪽으로 되어 있습니다. 약간 유럽풍의 인테리어 느낌도 받으실 수가 있고, 어디 뭐 카페에 놀러 온 듯한 느낌도 받으실 수가 있겠습니다. 소파 아트 월도 보시면은 위에 방향 조절이 가능한 매립등 넣어 드렸고, 이런 우드톤으로 한 게 굉장히 또 느낌이 좋습니다. 역세권 안쪽에 있는 듯한 느낌을 한층 더 추가하여 받을 수가 있고, 지금 6인용 소파입니다. 하지만 뭐 4인용 소파나 아니면 기역자 두시는 소파 두시면 좋을 것 같고, 아니면 한쪽에 조명을 이쁘게 꾸미셔도 좋을 것 같아요. 거실폭이 워낙 넓다 보니까 가운데는 이렇게 러그 깔고요. 그리고 낮은 협탁 두시면은 온 가족이 모여서 거실 라이프를 즐기실 수가 있겠습니다. 반대편에 있는 TV art wall을 한번 볼까요? 그냥 일반 실크 벽지가 아닙니다. 천연 도장 마감 되어 있고요. 굉장히 고급스러운 느낌이 듭니다. 충분히 75인치 이상 TV를 설치하셔도 전혀 부담 없는 TV art wall과 거실 시청각 거리가 되겠습니다. 천장 보시면은 실링 팬이 정말 열심히 돌아가고 있습니다. 이런 고급 실링 팬 기본 옵션으로 만나보실 수가 있고, 우물형 천장, 매립 등 촘촘하게 다 설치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시스템 에어컨 기본 옵션이고요. 공기 순환기도 기본 옵션입니다. 오늘의 집 주변 공기가 워낙 좋은데 공기 순환기까지 옵션으로 넣어 드렸습니다. 지금 2층 세대 보고 계신데요. 2층도 전혀 앞에 막힌 게 없습니다. 영구적인 조망 가져가실 수 있는 점 참고 부탁드리고, 이제 반대편에 있는 주방 모습으로 한번 가볼게요. 주방도 참 말씀드릴 게 참 많습니다. 일단 주방 식사 공간 쪽에는 타일을 다른 걸로 배치함으로써 아, 여기부터 주방이구나 라는 느낌을 받으실 수가 있겠습니다. 폭이 굉장히 넓게 잘 나와 있는데요. 이 정도 되면은 정말 12처 반상을 두셔도 좋을 만큼 넓은 식사폭 가져가실 수가 있겠고요. 위에 식탁 등 이쁘게 정말 잘 들어갔습니다. 안쪽 보시면은 2구 인덕션 들어가 있고요. 싱크볼 잘 들어가 있습니다. 이쪽 공간도 같이 폭을 맞춰서 넣어 드렸다 보니까 조리대 공간으로 활용하시기에 정말 좋을 것 같습니다. 엘리카 제품, 이태리 브랜드죠. 정말 고급 브랜드의 후드도 잘 들어가 있고, 뒤쪽으로는 다 수납장입니다. 지금 처음부터 끝까지 수납장을 잘 넣어 드렸고요. 오늘의 집은 뭐 하부장, 상부장이라는 개념이 없습니다. 그냥 처음부터 벽면을 끝까지 수납장으로 넣어 드려서 훨씬 더 깔끔하고 개방감이 좋은 느낌 받으실 수가 있고요. 네, 이런 양념장 공간도 충분히 활용하시기에 좋을 것 같고요. 이런 하나하나 수납장도 디테일이 눈에 띕니다. 안쪽 매립 방식으로 해서 문을 딱 닫아두시면은 약간 벽면처럼 보이는 인테리어 효과 가져가실 수가 있겠습니다. 천장 보시면은 우드 마감해서 확실히 친환경적인 느낌도 받으실 수가 있겠고, 요즘 많이 쓰시는 삼성 비스포크 냉장고 넣어드렸습니다. 김치 냉장고, 냉장고, 냉동고는 기본 옵션으로 만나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이런 밥솥 공간과 광파 오븐렌지도 기본 옵션이고요. 여기는 중문으로 따로 마감을 해드렸습니다. 네, 불투명 중문으로 해서 딱 닫아주시면은 안쪽 공간은 분리된 느낌 받아보실 수가 있겠고, 이렇게 열으시면은 환기창이 벌써 눈에 딱 띕니다. 바로 앞쪽에 숲이 있기 때문에 숲을 바라보시면서 설거지 가능하시고요. 보조 주방에 뭐 연기 많이 나는 음식, 뭐 냄새 많이 나는 음식 요리하시기 편할 것 같아요. 안쪽에는 전기 쿡탑으로 해서 3구 넣어 드렸고요. 위에 후드도 따로 넣어 드렸습니다. 밑에 쪽은 다 수납장, 세라믹 상판 넣어 드렸고 사각 싱크볼도 정말 넓은 걸로 잘 넣어 드렸습니다. 안쪽 공간도 마지막으로 만나보면은 여기도 수납장을 깨알같이 넣어 드렸어요. 정말 여러 가지로 수납 활용 가능하시겠고, 밑에 쪽에는 여기에 식기세척기 딱 넣어 드렸습니다. 알차고 구성진 주방 모습 이렇게 같이 한번 만나보았습니다. 자, 거실과 주방 이렇게 만나보았는데 이쪽 공간도 한번 보고 가셔야 됩니다. 여기도 중문을 넣어드려서 공간을 분리하실 수가 있겠고요. 여기는 런드리룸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세탁기 건조기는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유상 옵션으로 만나보실 수가 있겠고, 따로 수납장을 넣어드려서 세탁용품 충분히 활용 가능하시고요. 자그마한 애벌빨래 하실 수 있는 공간도 넣어드렸습니다. 자, 이렇게 거실과 주방 한번 만나보았는데 지금까지 느낌이 어떠신가요? 정말 부천에서 이런 펜트하우스가 있다고 믿겨지지 않을 만큼 넓고 깔끔하고 정말 인테리어가 고급진 집을 보시고 계십니다. 자, 이제 각 방들과 욕실 한번 만나볼 텐데요. 첫 번째 욕실 한번 만나보겠습니다. 거실에서 이어지는 욕실이고요. 세면대 공간을 바깥쪽으로 뺐습니다. 완벽하게 건식 사용이 가능하시고 안쪽에는 따로 샤워하실 수 있는 공간 넣어드렸고 수납장까지 넣어드렸습니다. 네, 그리고 욕실 옆으로 이어지는 첫 번째 방 같이 한번 만나볼 텐데요. 네, 오늘의 집 정말 좋은 게 이런 붙박이장도 한번 봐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붙박이장을 다 설치를 해드렸어요. 이렇게 침대만 딱 두시고 계절 이불, 계절 옷, 우리 아이 옷들 보관하시기 좋을 것 같은데요. 안쪽까지 깊이를 생각해 보신다면 결코 작은 방이 아닙니다. 붙박이장 빼드릴 수도 있으니까 이 점은 참고 부탁드리고요. 첫 번째 방도 채광 환기창 넓게, 그리고 시스템 에어컨 기본 옵션으로 들어가 있습니다. 자, 첫 번째 방 이렇게 만나보았고요. 이제 안쪽에 있는 각 방들 한번 만나보겠습니다. 거실을 이렇게 지나서 이제 안쪽에 있는 두 번째 방과 안방 만나보겠습니다. 두 번째 방은 뭐 게스트룸이나 드레스룸으로 사용하시기에 좋을 것 같아요. 안쪽에 욕실이 하나 있는데요. 욕실 만나보시기 전에 여기도 이렇게 붙박이장을 따로 설치를 해드렸고 가운데 환기창을 그대로 살려드렸습니다. 여기까지 만약 수납을 짜드렸으면은 마치 창문이 없어서 답답할 수가 있었겠는데 이렇게 화장대 공간으로 넣어드렸고요. 안쪽에는 욕실까지 한번 만나보겠습니다. 욕실에서도 충분히 샤워 가능하시고 정말 넉넉하게 샤워 가능하십니다. 수납장도 있고 무엇보다 환기창도 있으니까 게스트룸이나 드레스룸으로 이용하시기 좋을 것 같습니다. 마지막 부부분들만을 위한 마스터룸 한번 볼 텐데요. 안방에도 붙박이장을 따로 설치했고요. 먼저 가장 눈에 띄는 게 환기창 한번 봐주세요. 통유리 환기창을 넣어드려서 개방감이 정말 좋습니다. 정말 부천 시내가 한눈에 보이는 view를 아침에 일어나서 보신다면은 기분이 상쾌하게 하루를 시작할 것 같습니다. 방 다 에어컨 옵션 들어가 있고요. 여기도 가운데 픽스창을 살려드렸습니다. 여기에서조차 정말 햇살이 잘 들어옵니다. 밝은 안방이 되겠고, 여기 있는 붙박이장도 만약에 싫다 하시는 분들 다 해체가 가능하니까 참고 부탁드립니다. 안쪽에 마지막 욕실 한번 만나보겠습니다. 안방 욕실에는 욕조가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벽 쪽에는 우드톤 타일 넣어드렸고요. 선반도 이렇게 살려드린 게 깨알 같은 모습입니다. 환기창과 밑에 쪽 선반, 그리고 양변기 세면대 잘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네, 이렇게 오늘 부천 타운하우스 방 3개, 욕실 2개 구조, 사용평수 30평 이상의 집을 한번 만나보았는데 지금까지 보셨을 때 어떠신가요? 부천에 이런 집이 있다는 걸 혹시 아셨습니까? 멀리 지방까지 내려가실 필요가 없습니다. 교통도 편리한 부천에서 한번 이렇게 살아보시는 게 어떨까 싶습니다. 오늘의 집 타입이 정말 여러 가지 있다고 말씀드렸는데 조금 상대적으로 작은 평수부터 넓은 평수까지 분양가 5억대부터 6억대에 이렇게 이어지고 있습니다. 평소에 숲세권에 있는 집을 살아보고 싶으셨던 분들, 나는 좀 타운하우스에 좀 살아보고 싶으신 분들 정말 추천해 드리는 집이고요. 바로 앞에 나가서 산책로, 등산로가 이어진 집을 평소에 찾으셨던 분들에게 적극 추천드리고, 숲세권이지만 지하철 역세권도 놓치지 않았습니다. 자세한 분양가와 대출 상담, 현장 방문 예약은 상담번호로 전화주시면 친절하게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 오늘은 여기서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